중고폰 구매 전 꼭 보세요. 리얼 후기와 추천 제품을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A 삼십일 S등급 중고폰, 가격 구만 오천 원. 상태 깨끗하고 배송 빠름. 아이가 새것 같다고 할 만큼 만족스러워요. 필요한 사은품도 제공되어요. 기분 좋은 구매 경험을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에이 이십삼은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저장 용량을 제공합니다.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긴 배터리 수명과 선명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매우 만족스러운 스마트폰입니다. 초보자와 부모님 세컨폰으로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갤럭시 에스 이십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리퍼폰이 기대 이상으로 깨끗하고 만족스러워요. 구성품도 훌륭하고 가성비 최고. 중고폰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생겼습니다. 신뢰할 수 있는 구매처에서 쉽게 기기 변경 가능해요. 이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에이 이십삼 중고폰은 빠른 배송과 깔끔한 포장이 장점입니다. 상태가 거의 새것 같고 사은품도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가 높습니다. 만족도가 매우 높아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에이 이십삼은 합리적인 가격에 성능, 저장 공간, 배터리 수명 등 여러 면에서 만족스러운 스마트폰입니다. 부모님 세컨폰으로도 추천하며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. 신뢰할 수 있는 배송과 포장도 좋았습니다.